제육 대 집행부 슬로건 공모가 있었다.
이번 심사 참여 소감 어떤지 궁금합니다.
일단 저희 육 대 집행부에 이렇게 많은 관심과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거의 참여를 많이 안 하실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께서 참여해 주셔가지고 깜짝 놀랐고요.
백육십육 건의 많은 슬로건이 접수돼서
심사 중에 가장 또 어려운 점이 있으셨을까요?
너무 많은 조합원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채점하는 데 많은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선정하기 참 어려웠었고 새로운 변화와 혁신하는 노동조합이 되도록 육 대 집행부 잘 이끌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새롭게, 보다 강하게 조합원의 힘이 되는 전진하는 노동조합.
김대중 대통령은 국민과 주택은행 노조 파업에 대해 정부가 확실하게 대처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이렇게 노동자가 경영에까지 간섭한 나라에 대해서
이천 년 국민주택은행 합병 반대 투쟁이 있었다. 최초의 진보 정권에서도 우리의 투쟁을 불법 파업으로 규정했다.
투입됐습니다.
오늘 해산 작전에서 가장 큰 위력을 보인 것은 경찰 헬리콥터였습니다. 헬리콥터가 저공 비행을 시도하며 육십여 개에 이르는 천막을 걷어내기 시작했습니다. 운동장에서 집회를 하던 노조원 육천여 명은 팔짱을 끼고 드러누운 채 해산을 시도하는 경찰에 저항했습니다.
이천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십구 년이라는 세월이 훌쩍 흘렀다. 케이비국민은행은 다시 총파업을 맞이했다. 부산에서 시작된 조합원 총파업 결의대회는 대구에서 류재강 위원장의 삭발을 기점으로 조합원의 단결을 촉진시켰다.
반드시 승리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투쟁!
일월 칠일 업무를 마친 전국의 일만여 조합원들이 사측의 온갖 방해 공작을 뚫고 잠실 학생체육관을 가득 메웠다.
총단결 총투쟁으로 임단투 승리하자!
총파업에 뒤이어 노동조합은 중앙노동위원회에 사후 조정을 신청하였다. 결국 두 차례 회의 끝에 노사는 이천십팔 년 임단투 최종 합의에 이르렀다.
국민은행 노동조합이 오늘 십구 년 만에 총파업에 들어가면서 전국 육백여 곳 국민은행 영업점에서 업무 차질이 빚어졌습니다.
평소 같으면 가득 차 있어야 할 창구 직원 자리가 군데군데 비어 있습니다.
노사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달 말 설
언론에서는 부정적인 평가들이 대부분이었다.
우리가 왜 파업하는지는 하나도 없어. 핵심은 그냥 우리를 마치 파업을 해가지고 이 나라를 뒤집어 엎으는 반역분자인 것처럼 떠드는 거야, 이 썩을 놈들이. 아, 나는 주 사십 시간 하면서 점심도 우리는 눈치 봐가면서 먹잖아요. 점심 먹다가 콜 오면 튀어가야 돼. 아니야?
예, 오늘은 십구 년 만에 총파업에 돌입한 KB국민은행 파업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음.
십구 년 만에 총파업을 하는 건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저 정도 규모의 총파업을 하려면 그리고요, 집행부는 목숨을 걸어야 됩니다.
음.
따라서 조합원들이 집행부의 무한한 신뢰를 가지고 있지 않으면 저 파업은 애초부터 절대 성사될 수 없었던 겁니다.
아, 맞습니다.
예.
예.
신뢰, 믿고 의지한다는 뜻이다.
선서. 우리 교육생 일동은
신뢰는 자주 만나고 살을 부대껴야 생긴다. 그래서 노동조합은 조합원과 늘 함께해왔다. 전국 조합원 노동교육은 이천십구 년 천이백 명이 참여했다. 가족의 축제는 가족과 함께 참여하는 문화행사로 새롭게 자리 잡았다. 최근 삼 년간 총 사천오백 명이 참여했고 해마다 참가자가 늘고 있다. 지자체와 함께하는 봉사활동은 노동조합의 사회적 책임 활동으로 국내 행사에 총 칠백 명의 조합원이 참여했다. 해외 봉사활동은 해외로 장소만 바뀌었을 뿐 집짓기 행사 등 실제적인 노동조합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도록 하였다. 노동절 마라톤 행사는 즐거운 나들이가 되었고 제주 올레길 행사는 힐링과 봉사를 함께 선사했다. 비무장지대 생태기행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노동조합은 이천십구 년 칠천 명의 조합원 및 가족과 함께했다. 투쟁의 현장에서도 노동조합은 늘 함께했다.
이거 승인하신 적 있으세요? 없으세요? 그때 승인한 적 있으세요? 없으세요?
기업 지배구조 개선을 위해 투쟁하고 과중한 업무 부담과 스트레스로 일하다 스스로 목숨을 끊는 노동자의 명예회복을 위해 노력했다.
토요일 저녁 함께 근무하는 동료 직원에게 전화를 걸어 토요일 출근해서 추진해야 할 업무에 대한 삼 년 안에 업계 최고의 대우를 받아야 합니다.
노동조합의 노력과 투쟁은 계속될 것이다.
이것은 조합원 여러분들이 받아야 할 마땅한 최소한의 보답입니다. 조합원을 위해 언제든지 쓸 수 있는 무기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더 큰 변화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노사관계가 바뀌면 우리의 삶이 바뀝니다. 그동안 조합원 여러분들과 함께 걸어왔던 길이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습니다.
동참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면 좋은 성과로
선거에서 말했던 공약을 잊지 않고 조합원과의 약속을 지키겠습니다.
육 대 집행부 슬로건 지금 시작합니다.
더 새롭게
보다 강하게
조합원의 힘이 되어 전진하는 노동조합!
앞으로 삼 년간.
더 새롭게 혁신하겠습니다. 보다 강하게.
조합원의 힘이 되어 전진하겠습니다.
진정성과 열정을 통해 최고의 노동조합, 최고의 케이비국민은행을 만들어가기 위해 전심전력을 다할 것이다.